안녕하세요. 지영힐링TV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 모두 잘 계셨나요? 지영힐링TV라는 이름이 제 삶의 이야기 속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. 나에 대한 유튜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있었는데 막상 실천을 하고 인터넷에 업로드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. 자신감도 부족하고 어떻게 할까, 내가 할 수 있을까, 그리고 이런저런 많은 생각을 하다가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지영 힐링 TV를 만들게 되었었고요. 소소하게 내 이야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어서 운영을 조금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온라인 상이고 글상이지만 비슷한 이야기들도 많이 듣고 서로 공감대 나눌 수 있는 그런 댓글창을 통해서 서로 소통할 수 있어서 그것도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. 댓글 달아주신 모든 사람들, 그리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, 조언해주신 분들까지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지영 힐링 TV 채널을 만들었을 때 스스로 사실 힐링이 필요했던 시기입니다. 어떤 분이 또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근데 지영님 슬퍼 보여요 라고 <laughs> 댓글을 주시기도 하고 에너지가 떠 보인다 라고 이야기하신 분도 계시고 다 맞는 말입니다. 감사 명상 같은 것들은 내가 녹음하고 내가 계속 들으면서 조금 더 감사하는 마음을 더 갖고자 그렇게 녹음을 하기도 했습니다. 영상을 만들면서 스스로에게 더 들어갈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명상을 할 수 있을까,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, 모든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던 마음도 있지만 그 전에 내가 나에게 하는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. 부족한 영상들, 그리고 조금은 슬퍼 보이고 힘없어 보이던 그런 지영이의 모습을 봐주시면서 그래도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저는 좀 더 건강해졌고요. 요가하면서 몸도 마음도 더 튼튼해지기도 하고 다른 힐링 소품들 사용하면서 스스로 계속 정화하고 힐링하고 있습니다. 지영 힐링 TV는 정말 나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생각하게 했다면 지금은 좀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힐링을 공유하고자 채널 이름을 바꾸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이름이 될 것은 이숨이라는 이름입니다.
이숨 TV 혹은 이숨 채널 어떻게 이름이 들어갈지 검색해보고 이숨이라는 이름을 사용해서 채널을 만들 거예요. 지영힐링TV에서 채널 이름이 바뀌더라도 당황하지 않으시고, 아, 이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구나, 지영힐링TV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계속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숨 채널에서는 정말 치유에 대한 이야기, 경험담, 조금 더 깊은 이야기들 나눠보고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사람들과 나눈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할 생각입니다. 네, 여러분 지영힐링TV 이제 이숨으로 변경될 거고요. 네, 이숨에 대해서는 그리고 이숨의 활동에 대해서는 천천히 계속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